지금 여러분은 게토레이의 레이우롱 메뉴얼 버전 tk7 자세 마보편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 세션은 이 마보 자세에서의 자 용성 다음으로 주력 기술인 이 랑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랑아는 일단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발동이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빠르게 입력을 하면, 최속 발동을 입력을 하면 십이 프레임으로 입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게 이제 뭐 때문에 그러냐면 이 일 타 이게 발동이 이 자세 입력하는 프레임을 제외하고 제 수-, 이게 순발, 그러니까 순발이 순수 발동이거든요. command 입력을 제외하고 내가 입력이 완료됐을 때 그때부터 발동되는 순수 발동 프레임을 말하는 겁니다. 이게 순발이 십 프레임이거든요. 그럼 이 용성이라는 command가 육 엔이기 때문에 각각 일 프레임씩, 아무리 빠르게 입력을 하더라도 각각 일 프레임씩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거기 십 프레임에다가 이 프레임을 더하면 십이 프레임이 되겠죠. 즉 이거를 최속으로 쓴다면은 이게 십이 프레임 딜캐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데미지 삼십팔짜리가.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판타지입니다. 이거를 예를 들어서 뭐 컷킥 가드하고 뭐 이걸로 딜캐를 한다. 이거는 아마 저기 지금 현재 레이 top class user들 중에서는 일본의 후루미즈나 아니면 국내에서는 뭐 헬프미나 켈투 한 이 정도 되시는 분들 아니면은 요거를 십이 프레임 딜캐로 쓰실 계획은 안 삼으시는 게 <laughs> 좋습니다. 자, 아무튼 그렇고요. 일단 판정은 이게 자 상중, 그리고 이 기술은 일단 그냥 노멀로 히트 시에는 확정입니다. 그리고 카운터 히트 시에도 확정이고요. 그리고 보통은 자, 이 이 타까지를 랑아라고 그러고요. 지금 여기에서는 이제 파생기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일단 자, 이게 랑아 호준산이라고 하는 기술이고요. 요렇게. 그 다음에 이게 랑아 요진격입니다. 자, 일단 이 기술을 얘가 지금 가드를 안 하고 있어서 그런데 일단 가드를 시켜 놓을게요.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노멀로 히트 시에 이게 삼 타까지가 확정입니다. 확정. 자, 사 타부터 가드가 되죠. <clears throat> 이게 판정이, 자, 보시면은 상중중 상중입니다. 자, 그리고 자, 이제 대망의 카운터 시가 되겠죠. 자, 이게 카운터 시에는 자, 요까지가 확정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카운터로 대충 맞아도 데미지 오십사 나가죠. 자, 십이 프레임 발동의 기술이 일 타 카운터 시, 자, 사 타까지 확정이고 오십사. 그리고 이 기술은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백에서 카운터 시에 자, 오십사의 벽광이 됩니다. 그리고 이건 뭐 아시겠지만 이 기술은 애석하게도 스크류가 안됩니다. <clears throat> 자, 여튼 이 기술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일 타가 리치가 그렇게 짧은 기술이 아닙니다, 이게. 그리고 이제 발동도 십이 프레임이면 이제 상당히 준수한 발동 프레임이죠. 이게 십이 프레임이면, 자, 참고로 이 오른발 십이 프레임이고요. 이 오른발이. 근데 요게 십, 이게 지금 이게 십이 프레임입니다, 이게. 자, 이 기술은 보통 방금 제가 보여드린 두 가지 기술, 랑아 요진격, 랑아 호준산 이렇게 있는데, 이 요진격이 됐든 호준산이 됐든 이 기술은 웬만하면 딱 요까지만 쓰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노멀 히트 시에 저 사 타까지 있으면은 저 사 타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상단이죠. 이게 상단인데 지금 딱 보면은 자, 이렇게 가드가 이렇게 풀리는 모션이 나오죠. 근데 이 기술이 애석하게도, 참 제가 이 말 하면 저도 지금 웃기긴 하는데, 자, 이게 지금 동작은 저런데 이게 레이가 분리 프레임입니다. 자, 이게 분리 프레임이라는 거는 제가 무슨 말씀, 무슨 이야기냐면, 자, 예를 들어서 일단 여기까지 입력을 하게 해, 해볼게요. 제가 자, 여기까지 하게 해놨습니다. 이게 분리 프레임이면, 자, 이렇게 진단 말이죠. 뒤에 지금 보면은 저 중단이랑 밑에 상단이랑 이제 이지가 걸리는 것 같이 보이는데, 이걸 모르는 사람은 이제 이렇게 맞겠죠. 근데 이거를 아는 사람은 이제 이렇게 딜캐를 합니다. 참고로 그렇죠. 이제 요 뒤에 발동하는 이걸 제가 몇 프레임까지 끊을 수 있느냐가 관건이죠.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십이 프레임을 발동을 입력을 하면 같이 맞습니다. 즉 이거는 십일 프레임까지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그나마 지금 뭐 레이니까 뭐 원원 아니면은 그나마 세게 넣을 수 있는 게 이 정도 되겠죠. 근데 이게 예를 들어서 풍신류한테 이걸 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섬광열권 들어오겠죠. 그리고 뭐 진이나 이런 애한테 쓰면 바로 투포로 이렇게 나갑니다. 역딜캐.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자, 이 요진격이 됐든 이 호준산이 됐든 이거는 제가 딱 한 사람한테는 절대 쓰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상대가 로우일 경우에는 이걸 절대 쓰면 안 됩니다. 자, 제가 왜 로우한테는 쓰지 말라고 하냐면 이게 로우한테 쓰게 되면은요, 짠섬에 역카운터로 뜹니다. 짠섬에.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이게 로우한테는 결단코 절대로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있는데, 자, 보셨, 보셨죠 방금? 이게 어느 방향이든 막타는 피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그리고 이게 이제 사람이 모른다고 해서 아까 지금 사타까지 가드를 했다 치고요. 그리고 이거는 좀 웃긴 게 뭐냐면 아무리 레이를 모르는 사람이라고 해도 이 사타가 상단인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고 있다가 앉아서 이렇게 띄워버리면 되죠. 굳이 뭐 이지까지 기다리고 횡신으로 피할 필요도 없죠. 이건 이렇게 앉아서 그냥 올리면 됩니다. 이렇게. 이러한 단점이 있으니까 이거는 최대한 여기까지만 쓰시거나 아니면 자 지금부터 설명할 랑아 사돌 연공으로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자, 아까 자 랑아 요진격 호준산 보셨고, 자 이번에 볼 기술은 이제 랑아 사돌 연공이라는 기술입니다. 랑아 사돌 연공입니다. 자, 일단 간단히 기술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이게 랑아 사돌 연공입니다. 자, command는 뭐 보시다시피 오발, 왼발, 오선, 오선, 오선입니다. 자, 오발, 왼손, 오선, 오선, 오선. 자, 이거는 이렇게 약간의 딜을 줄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요 기술은 자, 애석하게도 <clears throat> 애석하게도 일 타가 카운터 나도 전타 확정이 아닙니다. 막타가 가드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되죠. 이것도 저까지인데 이거는 일 타가 카운터가 나더라도 막타는 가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기술은 이 랑아라는 기술이 약간의 베리에이션이 조금 있는데, 용성에서도 자세 변환이 몇 개가 되듯이 이 랑아라는 기술은 호자세랑 용자세, 그러니까 호형, 용형으로 이제 변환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게 변환 타이밍이 용성하고는 조금 다르거든요. 자, 요거 이 타 입력 시에 레버를 앞으로, 자, 이렇게 하면 이게 호자세가 나갑니다. 그리고 이 랑아 사돌 영공 사 타째 레버 앞으로 하면 이렇게 용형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 타째 앞으로 하면 이렇게 표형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 따지고 보니까 자세 세 개 나왔네요. <laughs> 예. 자, 그러면은 이 보통 요거 이 자세는 일단 상대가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고요. 일단 이게 랑아 히트 시에 이거를 호 자세를 잡게 되면 이게 원래 옛날에는 딜캐를 당했는데, 자, 지금 프레임 한번 볼게요. 야, 이거 지금 상향됐네요. <clears throat> 지금은 이게 가드시 자세를 잡아도 마이너스 육입니다. 자, 보통 요거는 이제 처음에 이제 낚아먹는 패턴으로 이걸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자, 이거를 이제 예를 들어서 뭐 특히 태그 하다가 칠로 넘어와서 레이를 상대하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조금 잘 먹힐 수도 있겠습니다. 이제 뭐 말하자면 이런 거겠죠. 자, 자, 이렇게 뭐 원투 하다가 괜히 이렇게 잼 내밀다가 역으로 이렇게 카운터가 당하겠죠. 이게 사실 자, 이 자세에서 이렇게 호형 잡는 거, 요게 원래는 비알 때 나왔던가 태그 투에 나왔던 거 기억이 안 나네. 제 기억은 이거 일단 비알 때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는 이게 가드시 자세를 잡아도 마이너스 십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상대가 뭐 어느 정도 안다 싶으면은 딜캐가 가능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게 <clears throat> 분리 프레임이 대폭 줄었네요. 육까지.
그리고 이게 히트 시에 이렇게 자세를 잡으면 이득도 없고 불리도 없는 영입니다. 영. 일단 그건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에 칠 탄에 와서 없어진 게 있는데, 이게 사실 원래 여기서 앞으로 잡으면 원래 이렇게 호형이 되고, 여기서 위로나 아래로 잡으면 이 타에서 용형으로 이게 변환이 가능했거든요. 근데 이 용형으로 변환하는 게 삭제됐습니다. 일단 그 태그에서 칠 탄 넘어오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 요거 랑아 사돌 영공 용형, 지금 보시다시피 오 타, 자, 하나, 둘, 아, 사 타에서 이렇게 레버 앞으로 입력하면 용형이 됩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도 자, 프레임 데이터 간단하게 보고 넘어갈게요. 일단 가드시는 마이너스 사입니다. 그리고 히트 시 이 용형을 잡으면 플러스 칠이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게 노멀 히트 시에는 사 타는 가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카운터 때는 이렇게 히트 시킨 상태로 잡을 수가 있죠. 참고로 이제 이거 제가 나중에 오용권 때 어차피 설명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랑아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제가 이거를 여기서 설명을 잠깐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용자세죠. 이 용자세에서도 이 랑아와 똑같은 기술이 있습니다. 이 용아라는 기술이 있거든요. 지금 보시다시피 용형이죠. 여기서 command 똑같습니다. 오발 왼손. 자, 용형이라는 기술이 있죠. 이거랑 똑같, 똑같습니다. 심지어 발동도 똑같은데, 이 랑아 같은 경우는 이제 마보라는 기술을 잡고 입력을 해야 되니까 앞에 이 프레임이 더 붙기 때문에 십이가 되는데, 자, 이거는 지금 내가 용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그냥 쓰려면은 그냥 오발 왼손만 누르면 되니까, 자, 그 말은 뭡니까? 발동이 십 프레임이란 얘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게 되냐? 자, 여기서 용형 잡고 이게 자, 이렇게 무한 반복이 됩니다. 이게 이제 상대가 이거 레이 잘 모르는 사람들한테 이걸로 솔직히 조금 이렇게 밀어붙여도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한 번 더 쓰는 이거를 상대가 괜히 발악하다가 일 타를 카운터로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네, 그렇게 되면 이제 당연히 이제 히트를 한 상태로 이 자세가 잡히겠죠. 그럼 요때는 제가 이득인 게 되거든요. 그럼 이득인 상태에서 또 상대가 이제 예를 들어서 원래 앞에 가드시 자세를 잡았을 땐 이게 마이너스 사였지 않습니까? 근데 상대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컷킥이나 뭐 이런 거 십오 프레임 기술 이런 거를 괜히 사용했다가 이거 했다가 요거에 이제 틀리는 경우거든요. 그럼 카운터로 맞았으니까 당연히 사타가 히트한 상태에서 용형으로 가게 되겠죠. 그러면 저는 이 상태에서 이득이 플러스 칠인 상태가 됩니다. 그럼 이때는 이제 상대가 이제 아 이게 그렇게까지 후딜이 많지는 않구나, 원투로 발악을 해봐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원잽이나 이런 거를 내밀어 보게 되는데, 그때 당연히 또 카운터가 나겠죠 이게. 그럼 이쯤 되면 이제 상대는 이제 머리가 많이 복잡해집니다. 아니 이거 원잽을 해도 그렇고 이 도대체 이게 후딜이 뭐 얼마가 되는 거야, 이게 delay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하면서 이제 이렇게 머리가 좀 복잡해지게 되죠. 그래서 보통 이제 필드에서 이제 이렇게 뭐 두 번이나 아니면 세 번째, 그러니까 이걸로 이제 사람을 좀 정신없이 헷갈리게 만들고 있다가 갑자기 이걸로 자세를 바꿔서 이런 식으로 기습을 거는 이런 패턴도 있습니다. 예, 이것도 써먹으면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시든지, 아니면 여기서 뭐 예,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자, 이 랑아 사돌 연공. 자, 이거는 일단 막타가 지금 보시다시피 가드가 되긴 됩니다만, 이거를 일단은 <clears throat> 프레임 손익을 알려드려야 되니까 말씀드릴게요. 자, 요거 막타 히트 시에는 이게 이득이, 아, 이득이 몇 프레임이냐. 예, 이게 막타 히트 시에는 이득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즉 이득이 아니라 손해입니다. 그리고 이게 문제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막히면 마이너스 십칠입니다. 이게 즉 요거에 뜨겠죠. 이거에. 그리고 이거는 <clears throat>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표형으로 이행이 가능하죠. 레버 앞으로 입력을 하면 다 입력하고 레버 앞으로, 자, 이렇게 하면 표형이 가능한데, 이거를 표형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히트 시키고 이렇게 잡으면은 플러스 이입니다. 플러스 이. 근데 문제는 상대가 막았을 때 자세를 잡으면은 이게 이제 마이너스 십사 프레임까지로 떨어지기는 하는데, 자세를 잡고 이거를 풀더라도 상대 컷킥은 십오 프레임까지는 무조건 맞아야 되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십사이기 때문에 뭐 진 추돌이라든지 뭐 카즈야 덮어 이런 것들은 알짤 없습니다. 그냥 떠야 됩니다.
자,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게 컴퓨터한테 해놓으면은 지금 이게 가드가 잘 안되니까 일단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뭐 보시다시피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자, <clears throat> 보시다시피 이게 확인은 조금 불가능한데 어쨌든 막히고 자세를 잡아도 상대가 컷킥 치면 그냥 죽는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제 유튜브 채널에 어떤 유저분이 이제 한 가지 질문을 해주신 게 있거든요. 이 신나브로님이라고 하시는 분께서 제가 과거에 그 저스트 표현에 대한 그거를 이제 <clears throat> 언급을 하셔서 제가 설명을 일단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게 저스트 표현이라는 게 뭐냐면은 <clears throat> 이제 그 사돌 연격이랑 이 랑아 사돌 연공 다음에 자, 요 다음에 이 표형 자세 잡는 이거를 저스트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세를 보통은 그냥 이렇게, 자, 이 방금 자세가 잡는 모습이 나왔죠. 동작이. 자, 이런 식으로 발이 앞으로 딱 가는 거. 근데 이게 저스트로 잡으면은 저 잡는 시전 동작이 없어지고 바로 표자세로 바뀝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지금 그 신너브로님한테 이제 제가 아까 영상으로 이렇게 답을 드리겠다고 거기에도 제가 답글을 달아놨었는데요. 제가 일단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는데, 일단 애석하게도 이 철권 칠 탄에서는요, 저스트 표현이 삭제가 됐습니다. 저도 이제 한 여러 번을 해봤는데 이 저스트 표현이 삭제됐어요. 이게 뭐 랑아 사돌 연공에서만 안 되는 게 아닐까 싶어서 제가 사돌 연격으로도 해봤는데 일단 이 저스트 표현이 삭제가 됐습니다. 그런데 일단 한 가지 좋은 소식은 뭐냐면은요, 저스트 표형을 이제 하려다가 삭제를 한 대신에 이 히트시 표형 자세 이행은 무조건 플러스 이로 변경을 해줬습니다. 즉 무조건 이득으로 바꿔놨습니다. 이득으로. 그러니까 원래 이게 저스트 표형을 잡게 되면은 원래 플러스 삼 이상이 가능했기 때문에 표상조를 쓰든 뭐 표수를 쓰든 이게 절대 절대 판정이었었는데 지금은 뭐 조금 바뀌었습니다. 일단 이 프레임 이득이라는 거 가지고 일단 표수를 쓰시는 방법밖에 없는데, 여튼 저도 이 영상을 통해서 이제 그 내용을 설명드려서 죄송한데, 이게 원래 말하자면 이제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거의 자세, 표 자세를 잡는 모습이 보이질 않고 바로 이렇게 표 자세 기술이 나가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표수도 되고, 꼭 이게 원래 저기까지가 기술인 것처럼 그렇게 나가는데, 이게 태그 투까지는 아직까지 적용이 됩니다. 그 저스트 타이밍에 앞으로 딱 당기면은 표형이 앞에 기술 시전 자세가 사라지고 바로 표, 그 표형의 기술을 쓸 수 있게 그렇게 돼 있는데, 지금 칠 탄에서는 일단 예 하려다가 응 그런 거 없어, 응? 그냥 족가고 플러스 이 줄게, 지금 현재 그렇게 된 상황인 겁니다. 자, 여튼 <clears throat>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상대한테 이제 왜 이런 거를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일단 자, 이거 뭐 막타 표 자세는 원래 뭐 태그 투 때까지만 해도 저게 맞춰놓고도 레이가 분리였고, 분리 프레임이니까 어지간하면 내가 컷킥 쓰면 다 이겼다 하는 이제 그런 짧은 지식을 가지고 계신 이제 그 상대방이 보통 여기까지 하고 컷킥을 쓰죠. 그러면 이렇게 자세를 풀고 그거 막은 다음에 딜캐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쩌식으로 이게 컷킥으로 안 띄워지네 라는 거를 알고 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컷킥 외에 다른 기술을 쓰게 되겠죠. <clears throat> 그러나 일단 저희 쪽이 이 프레임 이득이기 때문에 일단 컷킥 같은 점프 status 기술을 상대가 안 쓰게 된다. 자, 그럼 뭐겠습니까? 그러면 그때부터는 표쌍조랑 이지를 걸면 되겠죠. 당연히 이득인 상태에서 표쌍조로 쓰면 상대가 원잽이나 왼어퍼 뭐 이런 거 써도 당연히 다 이깁니다.
즉 그때부터는 이제 심리전만 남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랑아 세션도 여기까지고, 자, 이제 그러면은 마보 세션이 종료가 됐네요. 자, 이것으로 마보 세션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